안녕하세요. 성경의 맛의 이경희 사모입니다. 성경이 한눈에 보입니다. 성경이 아주 쉽고 재밌습니다. 성경을 들여다보고 맥을 잡고 관통할 수 있습니다. 이 강 창조의 시대 두 번째 사건 타락, 첫 번째 이야기 들여다보기. 뱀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의 특징은 간교하다죠. 이것은 지혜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이기적인 지혜. 삼 장 사 절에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예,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간을 판단하고 비교하고 정죄하는 지혜를 말. 예, 창세기 삼 장 칠 절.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예, 부끄러움을 몰랐었죠. 벗은 줄 알게 되고 부끄러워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분리되는 순간이에요. 남이라는 것을 알게 됐죠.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도 생겼고 최초의 부끄러움과 최초의 두려움이 어, 생긴 사건입니다. 예, 하나님은 동시에 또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보여주시는데요. 예, 죄로 인해서 타락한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입었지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에덴 동산에서 첫 제사를 준비합니다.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배를 갈라서 자기 자녀의 수치를 가려주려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하나님은 심판과 구원을 동시에 하시죠. 예. 창세기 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어, 잘 아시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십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은 자기가 벗은 줄을 알고 두려워 숨었습니다. 벗은 줄 어떻게 알았느냐. 아담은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저 여자가 주어서 먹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아담은 죄에 대한 두려움으로 죄를 전가하죠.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죄에 대하여 인간이 첫 번째로 보이는 반응은 뭐예요? 책임 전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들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예, 뱀의 심판이 이어집니다. 뱀은 어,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그랬죠. 다리가 있는 뱀도 있, 있잖아요. 그죠? 뱀이 흙을 먹고 사나요? 이 표현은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까요? 성경의 의미가 뭔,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왕들은 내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예, 고대의 왕들은 전쟁을 치르고 패하게 되면 서서 들어오지도 못해요. 기어서 들어와서 얼굴을 땅바닥에 대고 흙이 묻은 왕의 신발을 핥습니다. 이거는 철저한 굴복을 말하고 있고 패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긴 것 같지만 마지막은 철저하게 패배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예, 원수의 관계를 만들겠다. 여자와의 원수의 관계, 여자의 후손은 인류의 전체를 가리키지만 어, 또 한 사람 메시아를 가리키고 있죠. 예, 뱀은 사탄이죠. 사탄에게는 원수의 관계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계획을 보여주고 있어요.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가 올 것을 이제 알려주고 있죠. 이것이 최초의 복음, 원시복음입니다. 하나님은 심판과 구원을 동시에 하십니다. 예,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어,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예, 여자에게도 어, 심판이 임합니다. 어, 임신하는 고통, 그죠? 자식을 키우는 고통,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이건 뭐냐면 남자와 여자의 갈등을 얘기하고 있어요. 여자는 남자를 원하죠. 그 원함이 뭐예요? 남자를 지배하려는 그런 원함이에요. 사모죠. 그런데 너는 남편을 지배하려고 하지만 남편을 너를 다스린다. 그래서 계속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 뭐예요? 갈등이 계속 빚어지는 거죠. 권력의 갈등. 그죠? 해결책은 뭡니까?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 여자는 남자를 섬기는 자가 되어지고 남자들도 지배하려 하지 않고 여자를 사랑으로 대하게 됩니다. 예, 아담의 심판이 이어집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흙에 얼굴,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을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예, 땅의 저주를 받았죠. 노동의 고통이에요. 죄의 결과죠. 노동은 그 에덴 동산에서는 어떤 것이어서 신성한 것이었잖아요. 그죠? 경작하고 지키는 것이었어요. 근데 죄를 범함으로 창조의 질서가 무너지고 노동의, 노동으로 기쁨을 느끼지 못하는 거죠. 남자의 본질은 노동이에요. 여자의 본질은 생육하는 거. 여자는 자식 때문에 기도하게 되고 남자는 노동 현장에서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예, 최초의 죄가 시작이 되어지고 어, 타락의 결론입니다. 어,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예, 내 지혜가 최고다, 내 판단이 최고다. 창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려는 욕망이죠. 그죠? 하나님과 같이 되었다고 착각에 빠지는 거예요. 자기 우상에 빠지는 거죠. 교만은 뭐예요? 하나님 자리에 내가 올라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주의 명령을 거부하는 것이 죄의 근원입니다. 인간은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면전에 쫓겨나게 되죠. 그래서 최초의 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추방은 죄의 결과. 예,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어, 에덴 동산 동쪽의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뱀의 유혹에 넘어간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 쫓겨나게 돼요. 하나님께서 하얀검으로 천사들을 지키게 하시죠. 예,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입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하면서 구원이 회복이 되고 영생이 회복이 되고 에덴 동산의 하얀검이 사라지고 에덴 동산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창조시대 두 번째 사건, 타락의 두 번째 이야기, 예, 죄와의 전쟁이 어, 시, 시작됩니다. 어, 성경의 맛 이경희 사모였습니다.